안녕하세요. 귀여운 요즘 육아 모모입니다. 애착인형 편입니다. 애착 인형들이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종류를 선택하시는지 모르시잖아요. 어떤 인형이 우리 아기들에게 좋은 인형인지 꿀팁을 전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 가족들을 모두 시겁하게 등장합니다. 딱 감 오시죠? 여러분, 이렇게 큰 인형 절대 안 돼요. 들고 나가겠다고 하면 육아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이런 큰 인형, 애착 인형으로 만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Nope.
악곰이에요. 애착 인형에 이름을 하나씩 붙여주셔도 굉장히 좋아요. 면도 너무 좋고 촉감놀이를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문제가 뭘까요? 소리 들리시나요? 대에서 다시 소환하는 이 소리, 소리 나는 인형도 안 돼요. 잠잘 때 아이들이 치기만 해도 깰 수 있다는 거. 소리 나는 인형, 크기도 적당하고 매달기도 너무너무 편한, 아기들이 또 물어뜯기도 좋은, 감각 발달에도 좋은.
Nope.
저희 아기도 지금 자고 있어서 자다가 말고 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저희 아기 조정선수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야, 아파요. 기어다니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풀썩 주저앉을 수 있어요. 위험한 인형 절대 안 되겠죠? 한국에서 산 인형은 아니거든요. 두 개를 구하기 힘든 인형은 베르베르는 그 똥똥한 인형들 들고 다니기 힘들겠죠? 엄마가 들고 다니기도 힘들고 아이들이 들고 다니기도 힘드니까 떨어지거나 피가 힘든 경우도 있으니까 이런 인형도 피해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모모가 선택한 인형은 짠! 느낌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 젤리캣! 젤리캣 인형이에요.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인형이에요. 워낙 유명한 인형이기도 하고 손으로 잡기에도 좋게 손발도 다 길쭉길쭉하고 촉감도 되게 좋고 포근한 느낌을 갖고 있어서 굉장히 큰 인기라고 해요. 들의 애착 인형이 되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고 있다는 거. 자, 여러분, 애착 인형의 팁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의 귀여운 육아 꿀팁이었습니다. 여러분, 좀 더 다양하고 재미있고 귀여운 요즘 육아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가요? 귀여운 요즘 육아 구독해주세요.